안녕하세요. 홍대에서 호랑티티라는 찻집 운영하고 있는 김봉준이라고 합니다. 차는 저희 주로 이제 티백 허브티나 뭐 그런 걸 위주로 좋아해서 많이 마시고 했는데, 건강검진에서 철결핍성 빈혈이다. <laughs> 삼 개월간 커피를 금하라 라는 진단을 받고, 그러면 차를 한번 본격적으로 마셔볼까 하는 생각. 사실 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긴 하잖아요. 티클래스부터 신청하고 그때부터 거의 매주 다회도 다니고 몇 년 동안 그렇게 하다가 클래스 여기저기서 들어보고, 코로나 터지면서 기존의 활동들이 다 금지되면서 제 수입도 금지가 됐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난 뭘 먹고 살아야 되나 하다가 차를 한번 팔아봐요. 온라인샵을 먼저 열었다가 아예 차로 완전히 전환하게 된 거죠. 그냥 좀 맛있어요. 맛있어요. 왜냐면 커피도 맛있, 저도 아직 여전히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를 계속 많이 먹긴 하는데, 차는 정말 다양하게 있어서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차를 어쨌건 혼자 마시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랑 다른 분이랑 같이 마시면은 커피를 마시면서도 얘기하지만 차를 마시면서 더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다우라는 말이 있거든요. 차 친구? 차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면은 정말 차를 끊임없이 마셔요. 그러면서 알게 되는 것들도 많고 차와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하동 야생 차문화 축제에서 작년에 티클래스 같은 것도 운영을 하고, 일반 차를 잘 모르는 사람들과 이제 이게 차는 이런 것이다, 차를 재밌게 즐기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리는데, 영리 목적이 아니라 그냥 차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걸 알리는 작업들이 저는 너무 재밌더라고요. 원래는 차는 되게 많잖아요, 종류가. 그래서 다른 찻집도 저희보다 보통 메뉴가 더 많아요, 훨씬. 그래서 차를 그냥 어려운 차로 접근하는 것보다 그냥 기호 음료, 커피처럼 음료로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짓수 줄이는데 되게 집중했어요. 그렇게 줄인 이유가 그 차 종류에서 내가 꼭 가져가고 싶은 차는 무엇인지 고민을 많이 했고요. 차를 베이스로 한 음료 베리에이션 음료를 만든 것도 그냥 이거 음료로서 접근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그런데 의외로 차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차를 모름에도 불구하고 잘 선택해서 그냥 우리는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심 드리면은 그냥 맛있게 드시고 그냥 맛이 잘 가거든요. 또 오시기도 하고.
요즘에는 한국 차가 되게 맛이 많이 좋아졌어요. 제다의 기술도 많이 좋아지고 차 쪽이 되게 대중화를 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해서 맛도 많이 올라와서 한국 차가 저희 매장에서 되게 잘 나가거든요. 그래서 녹차는 세 잔이랑 홍차, 저는 하동 홍차 위주로 쓰긴 하는데 한국 발효차, 홍차 이런 거 맛있고, 그다음에 아시아 이제 차는 중국이 아무래도 종족이, 종주국이다 보니까 중국 백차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백차 종류하고 홍차, 그다음에 보이차 정도. 대만 우롱차 중에서도 대표적인 게 저는 아이리산 우롱차라고 보거든요. 이게 푸릇푸릇한 청양의 느낌과 꽃향 이런 느낌에 좋아서 되게 처음 추천을 많이 또 해드려요. 그리고 밀크티는 제가 보이숙차를 베이스로 밀크티를 만들, 만들었는데 되게 반응이 좋아요. 봉황단통이라는 우롱차가 있는데 그걸 만든 압시향 밀크티 있어요. 종이 영수증 나오는 블루투스 단말기 조금 큰 거를 더 큰 걸 썼다가 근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먹통이 되면서 그 시점에 저한테 너 이제 이 단말기를 사야 돼 <laughs> 하면서 몇 개의 회사들의 광고가 제 인스타에서 피드가 계속 뜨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막 하다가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는 포장, 홀, 테이블을 따로 제가 만들어서 주문 메뉴를 넣고 나중에 후불 결제 가능하니까 선물로 사실 하게 되면은 어느 테이블에서 뭘 주문했는지 이게 쌓이면은 기억을 잘 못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후불 결제가 돼서 화면에 계속 보여지고 있으니까 제가 중간에 체크를 할 수 있어서 그 기능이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서 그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엘티이 버전으로 선택을 했는데 제일 큰 거는 비용이 한 번에 나가느냐 아니면 나눠서 나가느냐의 차이 같아요. 당장 저한테는 엘티이로 해서 비용을 줄이고 그 비용을 다른 재료를 사는 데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아직 초반이니까 와이파이도 사실 끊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막힘없이 계속 연결을 될 수 있는 엘티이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 버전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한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많이 던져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는 내 가게에 오는 손님들한테 어떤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원하고 어떤 것들을 소개를 해주고 이 사람들이 난 우리 가게에 와서 어떤 인상을 받았으면 좋지에 대해서, 그리고 나는 어떤 형태의 이야기로 이 사람들한테 어떤 어투로 어떤 분위기로 이것을 전달할 것인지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제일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결국에는 그 가게가 빨리 자리 잡거나 아니면 더 많은 바이럴이 되는 구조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따라하면 참고는 할 수 있는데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직은 저도 시작 단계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